오늘의 세평입니다. 오늘은 새삼스럽지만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가 실패한 진짜 이유를 짚어보겠습니다. 이미 지나간 얘기라고 할지 모르지만 비상계엄 소동이 벌어진 지 1년이 되어가는 시점에서 돌이켜보니 참으로 끔찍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윤석열의 내란이 실패한 원인 세 가지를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윤석열이 국민을 너무 깔본 것이 문제였습니다. 반국가 세력 척결을 위해 대통령의 비상대권이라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군인을 출동시키면 당황한 국민들은 혼란에 빠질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 결정적 판단 착오였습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은 무엇부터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과감하게 행동에 나섰습니다. 다음은 까라면 깔 줄 알았던 군의 중간 간부들의 높은 민주의식 때문입니다. 군인으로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었고 이들의 소극적 저항으로 무도한 명령을 무력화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첨단 디지털 시대에 대한 대응이 매우 미숙했습니다. 세상은 발전하고 있는데 쿠데타 주동자들은 폭탄주나 마시면서 낭만적인 반란을 꿈꿨으니 그 결과는 뻔했습니다. 정의나 수도를 차단하기보다는 인터넷망을 무력화시키는 방안을 찾았어야 했습니다. 실패한 친위 쿠데타는 없다는 정설을 깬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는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이제는 평생 햇빛 볼 일이 없으니 다음 생애에서나마 이런 누를 범하지 말길 바랍니다.